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이 인생은 경주자다, 신앙의 경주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역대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신기하잖아요. 산도 그대로 있고 또 나무도 그대로 있고 골짜기의 돌멩이들도 바위도 그대로 있고 그리고 길들도 사람들도 집들도 그대로인데 세상이 달라졌어요. 사울 왕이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전사를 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되어져요. 이 두 사람의 경주, 경주의 결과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다윗이 이겼다, 다윗이 승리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는데 믿음의 경주자가 되어지는데 우리는 지금 경주자지만 성경에 보니까 그 다윗과 사울의 그 믿음의 경주, 인생의 경주에서는 그 이 모든 것을 갖고 있는 사울이 이길 것만 같았는데 다윗이 승리하고 말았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처럼 다름질하는 사람이 다 달릴지라도 모두가 다 상을 받는 건 아니다 라고 하신 것처럼 사울과 그 다윗의 인생의 경주에서 그 사울은 상을 얻지 못하고 그리고 다윗은 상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백만 명 이상의 많은 지지자들에게 둘러싸여져 있었습니다. 사울은 권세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재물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신분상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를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한 사백 명으로 잡는다면 그 가족들 뭐 한 네 명씩 친다면 한 이천여 명 정도 되는 작은 모임의 지도자였었는데, 그러니 사울과 다윗의 그 싸움은 보나마나 뻔할 뻔짜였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고통을 많이 겪었는지 성경에서 다윗이 고통을 겪는 이야기를 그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사울에 대해서 막 욕이 나올 정도로, 이야 진짜 어떻게 그 모양으로 사느냐, 어떻게 자기 국민이고 자기 사위인데 어떻게 그렇게 그 없는 죄를 만들어서 뒤집어 씌워서 누명을 씌워서 어떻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싸움이 언제 날 거냐 하다 하다가 다윗이 상대방 그 블레셋으로 가서 날 도와주, 블레셋에서는 다윗이 자기 나라를 배신한 배신자인 줄로 오해를 할 정도로 그렇게 그 이스라엘 땅에서는 사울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고 그래서 다윗이 승리하게 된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그 승리하게 되고 난 이후에 다윗의 모습을 보면 그 모든 사람들에게 다 환영을 받고 박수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그 행정을 옮기려고 할 때에 그 예루살렘에 있었던 여부스 사람들이 반대를 해요. 다윗이 싫다, 우리는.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은 죄는 아니다. 그렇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을 수도 있고 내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또 누군가를 그 향해서 박수를 쳐주지 않고 이런다고 해서 그건 죄는 아니다. 그게 사람의 권리다. 그 특별히 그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을 싫어하는데 어떤 뭐 이유가 있거나 어떤 명분이 있는 것 아니에요. 싫어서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이렇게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는데, 싫어할 수 있는 그것은 죄는 아닌데, 중요한 것은 다윗은 자기의 갈 길, 믿음의 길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감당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왕으로 있어 있다가 사울이 죽어버리고 다윗이 그때부터 나라가 점점 더 강해졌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완전하거나 완벽하거나 모든 사람들에게 다 박수를 받고 지지를 받고 이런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이 점점 점점 강성해졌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우리들도 점점 강성해질 수밖에 없다. 그게 성경이다. 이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경주를 믿음으로 감당해야 되는 거다라는 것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위험도 있어요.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우리 노회 안에 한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그 뒤에서 갑자기 좀 모니터가 탁 떨어져서 목사님 다쳤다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모니터가 아니고 그, 그 뭐죠? 그, 이 펼쳐지고 이렇게 되는 그 이 스크린, 스크린이 있는데, 그 우리도 옛날에 스크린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스크린이 있는데 스크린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어, 주일날 설교를 마치고 마지막 찬송을 부르려고 하는데 그 스크린이 그 내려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스크린이. 그래서 스크린이 내려오지 않았던 그 순간이 너무 짧은 순간이요. 아니 왜 스크린이 안 내려오지? 라고 하다가 목사님이 스크린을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스크린을 그 담당하시는 분이 스크린이 내려와라 또 내려와라 이게 안 움직이니까 스위치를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이랬나 봐요. 근데 그게 충격이 돼가지고 스크린 한쪽이 딱 떨어지면서 이걸 쳐다보던 목사님 머리를 딱 친 거야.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하나님 날 데려가 주세요 이러지 말아요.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 이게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이러다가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이 조용하게 천국에 가면 예배가 난리가 나. 그렇죠? 이게 기도하셔야 돼. 하나님 오늘 예배를 드릴 때는요 정말 건강하게 끝까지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배 드리고 집에 갈 때까지도 문제없이 예배 잘 드리고 집에까지 잘 걸어가게 해주시고, 그리고 집에 가서 하나님 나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건 괜찮아. 그런데 예배당에서 그러면 안 돼. 큰 난리가 났어. 목사님이 여기가 여기가 딱 여기에 그 이 쇳덩어리가 여기 맞으니까 막 피가 터지고 막 그냥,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그 수건으로 덮어서 피가 막 하얀 가운에 막 떨어지는데 장로님 보고 마지막 예배를 마무리 져주세요. 그리고선 목사님이 이제 간 거야. 여러분, 이렇게 세상이 위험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니까. 하지만 오늘 그 교회는 예배를 멈추질 않았어요. 그리고 예배를 무사히 마쳤어요. 그리고 지금도 예배를 잘 드려요. 그러니까 믿음의 경주는, 믿음의 경주는 살다 보면 위험할 때도 있고 원치 않는 일을 만날 수도 있지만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게 믿음의 경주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되는데, 살다가 보면 몸이 약해져서 누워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럴 때도 내가 정신이 있다면 찬송하게 해주시고 내가 정신이 있다면 기도하게 해달라고, 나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내 사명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조용하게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건 이기적인 기도라. 나만 하는 거예요, 나만. 그래서 오늘 결코 멈추어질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을 바울은 오늘 이 성경을 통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읽으면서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게 무슨 말씀이겠어요? 경주는, 경주는 모두 참여한 거다. 모두가 이기는 것은 아니다. 모두가 참여하지만 모두가 상을 받는 것은 아니다. 뭐 우리가 다 아는 얘기잖아요. 그런 경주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사자나 호랑이하고 달리는 게 아니고 거북이하고 토끼하고 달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믿음의 사람들인데 우리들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믿음의 경주를 경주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문제는, 문제는 우리가 그 믿음의 경주를 하게 되는데 단순하게 달리는 것이 아니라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상은 누가 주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상을 베푸시는데 그 상을 받으려고 믿음으로 달려가야 되는 거다라고 오늘 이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대충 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주할 수 없어요. 그리고 대충 달리게 되면 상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절제해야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의 경주자로서, 경주자로서 끝까지 잘 달리려면 절제해야 되는 거다라는 것을 오늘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게 세상에 있는 모든 게 다 썩어요. 그 아까도 말씀을 드린 그 교회의 스크린도 그 나사가 그 녹이 슬어서 그렇게 사고가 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낡아지거나 또 아니면 썩지 아니할 게 어디 있겠어? 이 세상에는 그렇지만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 경주하는 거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절제해야 되는 거다. 여러분, 오늘 절제한다는 것은 그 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이 당뇨하고 혈압이 있는데 병원에 가서 그 진단을 받는데 육 개월에 한 번씩 진단을 받았어요. 근데 작년 그 겨울에 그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강등이 돼서 강등.
그게 뭐냐면 삼 개월마다 오라는 거야. 이제 아, 육 개월이면 좋은데 육 개월로 해주세요. 그랬어. 그랬더니 신장에 여기 빨간 줄이 이렇게 많이 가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개월마다 해야 된다. 그냥 밥도 잘 먹고 조심하고 운동도 하고 걱정도 하나도 안 하고 내가 이럴 테니까 육 개월 해주세요. 네, 그랬어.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절제를 못했다는 거지. 그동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절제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보면 절제해야 되는데 왜 절제를 못해요? 그리고 따지고 보니까 제가 당뇨 환자인데도 라면을 먹었어, 몇 번. 그리고 짜장면도 먹었어요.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건데 이거 진짜 안 돼. 여기 이 속에서는 먹지 마. 절대 먹지 마. 빵 있잖아요, 빵. 얼마나 맛있어. 근데 이 빵, 빵이 또 선물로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그 안 먹으면 또 어떻게 돼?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이 정말 이 피 같은 돈을 가지고 빵을 이렇게 선물을 했는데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빵을 먹잖아. 그러니까 당뇨 그 검사하는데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편하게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아 이제는 삼 개월로 강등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다가 보면 절제하지 않게 되어지면, 절제하지 않게 되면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도 다 절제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있는 성공자들은 절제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경주자들도 절제해야 된다. 잘못된 것은 내가 하면 안 되는 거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목표가 없으면 달려도 헛것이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지금 그 허공을 치는 것처럼 하게 되어지면 집중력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면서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정말 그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더러더러 있어요. 목표처럼 여기는 잘못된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표처럼 여기는 잘못된 것, 그 허공을 치는 것처럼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그게 뭘까? 첫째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
다시 말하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지 좋은 사람이에요, 너그러운 사람이에요, 성숙한 사람이에요, 기도 잘해요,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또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저절로 그 결과로 아, 저 사람은 우리 주님을 닮았어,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지, 그렇지 않고 착한 사람처럼 이렇게 착한 사람으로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게 되어지면 잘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에서 육 장 일 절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점잖은 척하고 예쁜 척하고 이러다 보면 너희들이 외식하게 되는 거다. 다른 사람들을 속이려고 하면 안 된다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목적으로 만약에 살아간다면 이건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것, 착한 사람, 착하게 사는 것은 신앙의 결과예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또 교회에 다녀서 예배드리고 이러다 보면 그 결과가 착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착해지려고 착해지려고 모든 사람들한테 착한 소리만 들으려고 만약에 그렇게 애를 쓰다 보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선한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고 복음은 죄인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다 보면 여기가 딱 여기가 뭔가 탁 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나의 이런 모습을. 근데 그게 복음이야. 복음은 너 착해, 넌 대단해, 새힘교회는 네가 없으면 안 돼, 이러고 싶은 마음이 내 속에 있는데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가 은혜가 여러분들과 딱 부딪히게 되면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기도를 안 하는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아서 그렇구나. 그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다 보면 우리 삶이 삼천포로 빠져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 되라는 뜻이 아니에요. 착한 사람이 되는 건 당연한데 그게 신앙의 표적은, 표대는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영적 활동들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성경도 읽고 성경 묵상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신앙의 수단이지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교회를 어떻게 다니세요? 저 예배 드려요.
교회를 다니는데 뭐 하세요? 저 기도해요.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해요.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하고, 또 성경도 하루에 하루에 난 꼭 한 오십 장씩은 성경을 읽어요. 시간이 없어요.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는데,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 그냥, 그냥 읽지 않고 그냥 간다는 건 말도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을 영적 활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영적 활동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표대는 목적이 표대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신앙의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지, 신앙의 목적이 예배드리고 난 기도했고 나는 성경 읽었고 나는 성경을 묵상했고, 그게, 그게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셔야, 아시라는 말이에요. 활동이 목적이 되면 형식이 되고, 열심히 살지만 속은 텅 비어 있어요. 자기가 알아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왜 내가 요즘 이렇게 속이 허하지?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속이 그 꽉 채워지지 않지? 뭔가 왜 이렇게 뻥꾸가 뻥 난 거야? 그래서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는데 밤낮 짜증 부리고, 그리고 작은 일들도 예민해서 건너 이, 이, 이 넘겨버리지 못하고 막 이런 모습들은 신앙의 잘못, 신앙의 잘못, 허공을 치는 것처럼 치고 있는 것이라. 그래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또 성경도 읽어야 되고 성경도 공부해야 되고 또 같이 만나서 믿음을, 이 미-, 믿음에 대한 토론도 서로 나눠야 되는데, 그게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라야 되는 거예요. 문제 해결도 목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문제를 해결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그 문제를, 문제 해결이 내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치고 안 죽은 사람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안 죽었어요? 아브라함 무슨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다 해결 받았어요? 다윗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문제를 다 해결해 줬어요? 지금도 저기 어딘가에 살고 있어요? 그렇지, 천국에 살고 있겠지. 그래서 세상에 문제 해결이 목적이라고. 이게 나는 처음에 목사가 됐을 때 제일 고민되는 게 뭐냐면, 문제 해결, 기도할 때마다 백 퍼센트 응답을 받았다고 큰 소리 치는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런 부흥사들 앞에 아멘! 이러면서 우리 교인들이 막 절절매고 이럴 때 너무너무 초라해진 나 자신으로 인해서 괴로움을 겪었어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해 보니까 기도할 때마다 백 퍼센트 응답해 주시지 않던데, 응답해 주시지 않는 건 하나님이 그건 아니야. 그거 가지고 기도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건데, 문제 해결이, 문제 해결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기도 응답이 백 퍼센트 받는 게 그게 우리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돼요. 응답이 없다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은 허공을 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내가 원하는 뜻대로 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면서 예배 드려야 되고, 그게 우리의 삶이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 문제 해결이 우리 삶의 목적이, 목적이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나는 허공을 치는 것처럼 살지 않겠다. 허상을 쫓지 않겠다. 그러니까 허상이라는 게 뭡니까? 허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이 가능한 목표를 허상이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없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신 것하고 상관이 없이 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나의 신념, 이런 것들도 허상이라. 그게 허상하고 믿음하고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 가능한 목표 많이 가질 수 있잖아요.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억만 부자가 많잖아요. 하나님이 없이 가능한 일들이 세상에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그런데 구원받는 일은 예수 믿어야 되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씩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절제했어요. 나 자신을 절제하고 바울은 허공을 치는 것처럼 엉뚱한 것을 두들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가르쳐줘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바울은 겸손했어요. 겸손. 나는 겸손해야 돼. 다시 말하면 변질되면 안 돼. 이것이 바울의 이기기를 승리하는 경주자로서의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바울이 사람은 누구나 다 변해, 변질해, 변질돼, 질이 달라져. 나도 질이 달라질 수 있는 사람이야. 변질될 수가 있어. 그래서 변질되기 전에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 그러면서 항상 겸손한 거예요. 하나님 아래 겸손하고 다른 사람들과 만날 때 겸손하고, 이렇게 해서 변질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친 바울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몸에 변질되면, 우리 몸이 변질되면 어떻게 되어져요? 곰자노.
살이 이렇게 썩고 그리고 살이 곪아 터지고 이러잖아요. 곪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어져요? 제가요, 어렸을 때 입이 짧았어요. 입이 짧고 또 우리 집이 가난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없어요. 우리 어머니가 육남매 키우려고 발버둥을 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영양실조라. 그러니까 영양실조가 걸리니까 손에 막 기포가 생기고 또 이 여기도 막 기포가 생기고 막 그래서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기 막 이렇게 그 기포가 막 생기는데 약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터트려 또 간지러워. 그러면 그게 터지고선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이래서 아, 이러다가 죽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런데 우리가 그 살면서 이렇게 살다가 보면 변질이 되면, 질이 달라지게 되면 잘라내야 돼. 그래야 살 수가 있어, 나머지가. 그러니까 바울은, 나 바울은 변질될 수가 있어. 나 바울은 언제 교만해질지 몰라. 나 바울은 그래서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킬 거야. 바울아, 너 교만하면 안 돼. 너 곪아 터지면 안 돼. 그러면 잘라야 돼. 그래야 네가 살게 되는 거야. 너 잘라줘, 잘라줘서 살게 되면 그거 좋겠어? 이러면서 바울은 인생의 경주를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 서게 되기 전까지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일을 끊임없이 감당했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난번에 그, 그 예배 시간에 스크린의 모퉁이로 머리가 깨져버린 그 목사님과 교회는 어떻게 됐어요? 그 교회는 모든 것이 낡아진다는 것을 깨닫고 안전사고 정신에 <laughs> 투철해졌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스크린이 그 스크린을 움직이는데 전기로 스크린에 쫙 내려오고 스크린이 쫙 올라가고 이렇게 되어졌는데, 그게 알게 모르게 그 나사가 나사가 녹이 슬고 또 이격이 생기고, 그래서 그날 목사님 머리에 탁 떨어진 거라. 그래서 모든 게 낡아지는구나. 자동차도 낡아지고, 그리고 모든 기계가 오늘 이 세상에서 그 유효기간이 있는 것이지 영원할 수는 없구나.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이 교회는 철저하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 목사님 병원에 들어가서 치료받고 또 이제 그 치료받는 그 일주일 동안에 이 교회에서 그 스크린을 없애고 이런 그 모니터로 다 바꾸고, 또 그 다음에 지붕부터 시작해서 계단부터 시작해서 화장실도 다 점검해서 낡아진 거 고칠 거 다 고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 이 교회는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이 설교를 마치고 마지막 찬송할 때 찬양대가 나온대요. 근데 찬양대 머리에 그게 딱 이렇게 맞았으면 어떻게 됐겠냐? 내가 맞아서 다행이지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이렇게 위험한 세상이 있고 또 내가 가는 이 길 속에서 나의 걸음을 멈추게 할 만한 그 어떤 것들이 있더라도 믿음의 길은 쓰러져도 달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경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새힘교회 성도님들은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대통령이 바뀌고 나라가 이렇게 변화가 온 것처럼 우리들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내가 믿음의 경주자라는 사실을 믿고 여러분들이 멈추지 말고 끝까지 잘 달리는데 상 얻도록 달려야 된다. 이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셔야 돼요. 상 얻기 위해서. 상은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 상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합니다. 육백삼십삼.